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30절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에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아멘. 산상수훈 32번째 묵상, 그리스도인이 사는 법 두 번째, 간음하지 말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예수님은 살인을 규정하실 때 형제를 미워하는 자, 노하는 자, 여기까지 확장 적용을 하셨습니다. 오늘 간음도 마찬가지죠. 간음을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것으로까지 확장시켜 적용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까지 말씀을 하시냐면요. 네 눈이 보지 말아야 할 것들을 보면 빼어 내버리라. 네 손이 범죄하면 그 손을 찍어 내버리라. 이건요, 우리의 행위 이전에 그 행위를 만들어내는 마음의 동기와 본성까지도 문제로 삼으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시죠. 그렇다면 우리의 눈을 뺀다 한들, 우리의 손을 자른다 한들, 여러분 이 문제가 해결이 되겠습니까? 이것을 극복하고 돌파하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 말씀대로라면요, 저와 여러분의 눈과 손은 없어진 지 이미 오래죠. 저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설령 눈을 빼고 손을 잘랐다 하더라도 그 마음의 동기와 본성이 그러한 것까지는 해결하지 못하는 것이 자명해요. 그렇지 않나요? 그냥 안 그런 척하고 애써 사는 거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아닐까요? 그런 생각 안 드세요? 벽을 보고 수십 년을 수행해도 자유함이 없는 이유예요. 하나님은 물론이고요. 사실은 양심조차 속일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 지금 불가능한 걸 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지금 예수님은 너희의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보다 더 낫지 못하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건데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들은 율법의 규정을 철저히 지키고자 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지켰을 때 그것이 자기의 자랑이 되고 의가 되고 하나님 백성 되는 조건이 되었던 거죠. 그래서요, 율법 외에도 그 율법을 지키기 위한 더 많은 규정들을 만들어서 정말 하나하나 지켰어요. 그러나 어디까지나 행위로만 지켰던 거죠. 마음과 생각으로까지는 지키지 못했죠. 무슨 수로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까지 지켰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 말씀을 처음 들었을 사람들, 그 중에는요, 율법을 지키며 살고자 했을 사람들, 또 어느 정도 지키며 살았을 사람들, 또 전혀 지키지 못하며 마음의 무거움을 가지고 살았을 사람들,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들었을 때 모두 다 황당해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들, 서기관들보다 더 나은 의를 말씀하고자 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더 노력하고 애쓰고 정말 눈이 범죄하면 빼버리고 손이 잘못하면 찍어버리고 그 정도의 이 각오와 결단을 갖고 너희들 노력해야 해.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그런 말씀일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그렇게 이해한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무거운 율법을 부여하고 자유케 하시는 것이 아니라 속박하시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잘 한번 보시죠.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어디서 들었을까요? 이 말씀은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 십계명에 퇴색된 의미를 분명히 하세요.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너희가 그렇게 십계명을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지금 율법을 율법답게 세우세요. 이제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의 원래 취지는 이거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인간의 생각으로 희석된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처음 이 말씀을 주셨을 때 원래의 의미를 정확히 짚어 다시금 말씀을 하시는 거죠.
율법을 완전케 하신다는 말에는 이런 차원도 있는 거죠. 자, 지금 예수님 뭘 하고자 하시는 건가요? 율법을 율법답게 세우셔서 그 율법 앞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를 다 무너뜨리세요. 너희들이 지켰다고 착각하는 것들, 그래서 너희들이 의롭다고 여기는 것들, 자랑이 되었던 것들, 사실은 너희들 하나도 지키지 못했어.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 또한 율법을 율법되게 하신 거예요. 율법의 참된 취지를 말씀해 주심으로 율법을 율법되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율법의 취지에서 혹여라도 벗어났을 때, 여러분, 율법은 우리를 정죄합니다. 이런 정죄의 역할까지 다시금 예수님은 분명히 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 과장법을 쓰세요. 중요하기 때문에. 눈이 범죄하면 빼버리고 손이 잘못하면 찍어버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이 문자적으로 정말로 그렇게 하라는 취지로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신 건가요? 아니죠. 봐라. 너희들 아무도 그렇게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율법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키려 해도 안 될걸? 너희들 그렇게 하지 못할걸? 그런 말씀이에요. 설령 그렇게 눈이 없고 손이 없어도 마음과 생각까지는 어찌하지 못하는 겁니다. 누구도 이걸 이런 식으로는, 설령 눈을 빼고 손을 잘라도 이런 식으로는 해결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바보라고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여러분 보세요. 지금 주님은 율법의 참된 취지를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율법을 견고히 세우십니다. 여러분, 이게 보이실까요? 이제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대답을 해보세요. 예수님 이제부터 뭐 하시나요? 계속 이렇게 가르치시고 말씀하시고 이렇게 살아야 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 그 본을 보이시나요? 단지 그것만을 하시나요? 아니요. 이제 예수님 뭐 하세요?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세요.
우리가 이 모든 율법의 요구를 하나도 지키지 못했기에 그 정죄와 심판을 예수님 대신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키지 못한 모든 율법의 요구를 대신 지키심으로 우리가 지킨 것처럼 여겨주세요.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에만 우리의 의가 있습니다. 여기에만 바리새인과 서기보다 더 나은 의가 있는 거예요. 이제 이 의는요, 여러분 어떤 의인가요? 이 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은 이 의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받을 만한 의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있어서 그 자격이에요. 이제 이 자격을 가지고 우리는 뭘 하는 건가요? 더 나은 의가 있으니 이 의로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여러분 보세요. 골로새서 3장을 보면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한번 들어보시죠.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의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좀 길게 읽어드렸는데 여러분 보세요. 쉽게 말하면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와요. 다시 율법으로 돌아와요. 그러나 이제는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는 그 가운데 행하였으나, 죄악 가운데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왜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여러분 이 말씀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새 사람을 입었다. 우리가 행위적으로 더 나은 존재가 되었고 좀 더 괜찮은 사람이 되었다는 게 아닙니다. 행위와 본성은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는 예수 안에서 그 죄인을 용서하시고 받아들이시는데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된 것이 새 사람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었으니, 예수 안에서 그런 존재가 되었으니 이제는 위의 것을 찾으라. 여러분, 체스터튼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창녀촌의 문을 두드리는 사람은 예외 없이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이다. 무슨 말일까요? 너무 이상한 말이죠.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그 마음의 공허함과 외로움과 두려움으로 음란을 탐닉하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갈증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여러분 어떤 존재죠? 인간은 그 존재에 있어서 필연적으로 기쁨과 행복을 구하고 안정감을 구하는데 하나님이 없으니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로 채워보려 하는 시도와 몸부림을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창녀촌의 문을 두드리는 것은 예외 없이 그 마음에 공허함과 갈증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몸부림치는 것과 같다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인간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러나 여러분 보세요. 이제는입니다. 이제는 그렇게 음란을 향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가 예수 안에서 해결되었음을 성경은 선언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결됐나요? 우리가 더 나은 인격과 더 나은 도덕성을 가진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해결됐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거죠. 우리가 형제의 것을 탐닉하지 않아도, 형제의 것을 빼앗지 않고, 그래서 형제를 미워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요? 이제는 하나님이 너의 부요함이 되시고 하나님이 너의 풍성함이 되시기 때문에 형제를 대하여 그렇게 살아갈 필요가 없다라고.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모든 필요와 부요함이 되셨기 때문에 너희들은 이제는 얘들아, 너희들이 음란이 아니어도 하나님이 너의 기쁨과 쾌락이 되시기에 이제는 하나님을 찾으라. 예수 안에서 너의 모든 두려움과 외로움과 공허함과 갈증들이 해결되었기에 하나님을 향하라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이것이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어진 성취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더욱더 사랑하고 바라보고 붙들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분명한 거 하나요. 분명히 넘어집니다. 반드시 넘어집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서 다시 일어서서 그 하나님을 향할 때 음란이 아니어도 참된 기쁨과 소망과 쾌락이, 즐거움이 우리 안에 일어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